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루를 열어 새 힘을 얻고 주님의 은혜를 누리는 시간이 되시기를 축복드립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보실 말씀은 창세기 이십팔 장 십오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신지라. 야곱이 잠이 깨어 이르되 여호와께서 과연 여기 계시거늘 내가 알지 못하였도다. 이에 두려워하여 이르되 두렵도다 이곳이여 이것은 다름 아닌 하나님의 집이요 이는 하늘의 문이로다 하고, 야곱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베개로 삼았던 돌을 가져다가 기둥으로 세우고 그 위에 기름을 붓고 그곳 이름을 베델이라 하였더라. 이 성의 옛 이름은 루스더라. 야곱이 서원하여 이르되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셔서 내가 가는 이 길에서 나를 지키시고 먹을 떡과 입을 옷을 주시어 내가 평안히 아버지 집으로 돌아가게 하시오면 여호와께서 나의 하나님이 되실 것이요 내가 기둥으로 세운 이 돌이 하나님의 집이 될 것이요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모든 것에서 십분의 일을 내가 반드시 하나님께 드리겠나이다 하였더라. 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저마다 인생의 길을 걷고 있습니다. 어떤 분은 평탄한 아스팔트 길을 걷는 것처럼 평안하게 느껴질 수 있고, 또 어떤 분은 한 치 앞도 보이지 않는 안개 속이나 험준한 산길을 걷는 것처럼 불안하고 힘겨운 시간을 보내고 있을지 모릅니다. 어, 특히 예기치 않은 문제로 인해서 익숙했던 삶의 터전을 떠나 낯선 곳으로 향해야 할 때 우리의 마음은 걷잡을 수 없는 두려움에 휩싸이곤 합니다. 미래는 불확실하고 손에 쥔 것은 아무것도 없는 것 같고 나를 도와줄 사람 하나 없는 것 같은 그 외로움. 이것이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해야 할 한 사람 야곱이 처한 상황이었습니다. 창세기 이십팔 장에서 야곱은 어떤 모습입니까? 그는 지금 도망자입니다. 아버지와 형을 속여 장자의 축복을 가로챘습니다. 그 결과 형 에서의 분노를 사게 되었고 그 살기를 피해서 정든 집을 떠나야만 했던 것이죠. 그의 목적지는 밧단 아람인데요. 어머니의 고향입니다. 브엘세바에서 약 구백 킬로미터나 떨어진 아주 먼 곳입니다. 지금처럼 비행기나, 어, 자동차가 있는 시대가 아니죠. 밤에는 맹수의 위협에 떨어야 하고 낮에는 낯선 사람들을 경계해야만 하는 위험천만한 여정입니다. 그의 마음속에서 수만 가지 걱정과 근심이 파도처럼 뭐 몰아쳤을 것입니다. 내가 과연 이 험한 길을 무사하게 갈 수 있을까? 한 번도 본 적 없는 외삼촌 라반은 나를 반겨줄까? 어, 그곳에 안전하게 정착할 수 있을까? 그러다가 다시는 고향 땅으로 돌아오지 못하는 것은 아닐까? 야곱은 자신의 끼와 능력으로 축복을 쟁취했지만 그 결과로 찾아온 것은 평안이 아니라 끝없는 불안과 외로움이었습니다.
해는 저물어 사방은 어두워졌고 야곱은 차가운 돌을 베개 삼아 광야에서 잠을 청합니다. 그의 모습은 지극히 처량하고 절망적이에요. 이것이 바로 인간의 실존입니다. 아무리 많은 것을 계획하고 손에 쥐려고 해도 결국 우리는 홀로 인생의 광야에 내던질 것 같은 그런 막막함과 마주하게 된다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혹시 지금 여러분의 삶이 이와 같은 광야 한가운데 있다고 느껴지지는 않으신가요? 미래에 대한 불안, 경제적인 어려움, 관계의 깨어짐, 건강의 위기 속에서 하나님은 어디에 계시는가 탄식하며 차가운 돌베개를 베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오늘 하나님께서는 바로 그 절망의 자리에 누워있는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야곱에게 보이셨던 놀라운 은혜의 사닥다리를 보여주기를 원하십니다. 야곱은 가장 비참한 밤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러나 바로 그 순간 그가 인생의 가장 밑바닥에 이르렀을 때 하늘의 문이 열렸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야곱을 만나주시는 타이밍이 이처럼 절묘합니다. 우리가 우리의 힘과 지혜를 모두 내려놓고 절망하고 있을 때 바로 그때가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입니다. 야곱은 꿈속에서 놀라운 광경을 봤어요. 땅에서부터 하늘까지 닿아 있는 거대한 사닥다리, 그리고 그 위에 하나님의 사자들이 오르락 내리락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단절된 하늘과 땅이 연결되는 통로를 의미하고 있어요. 죄로 인해서 하나님과 멀어진 인간에게 하나님께서 친히 찾아오시는 길을 보여주신 것이죠. 그리고 그 사닥다리 꼭대기에 계신 여호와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말씀하십니다. 오늘 본문의 핵심이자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변치 않는 약속인 말씀입니다. 창세기 이십팔 장 십오 절입니다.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신지라. 이 짧은 한 절의 말씀 속에서 하나님의 네 가지 위대한 약속이 담겨 있습니다. 첫 번째 약속으로서는 내가 너와 함께 있어, 임마누엘의 약속입니다. 하나님은 야곱의 가장 큰 두려움, 즉 홀로 있다는 그 외로움의 문제를 정확하게 아셨습니다. 그래서 가장 먼저 함께 있겠다고 약속을 해주셨죠. 이것은 단순한 위로가 아닙니다. 천지를 창조하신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도망자 야곱의 여정에 동행하시겠다는 선언이십니다. 두 번째 약속입니다. 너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보호의 약속이신 것이죠. 맹수와 강도의 위협에 도사리는 미지의 공간, 그 어디를 가든지 눈동자같이 지켜주시겠다고 약속하십니다. 야곱의 안전을 책임지시겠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 약속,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회복과 성취의 약속이십니다. 과연 돌아올 수 있을까? 야곱의 그 불안을 아시고 반드시 고향 땅으로 귀환하게 하시겠다는 구체적으로 약속을 해주시죠.
하나님의 계획이 야곱의 인생을 통해서 반드시 성취될 것을 보증하신 것입니다. 마지막 네 번째 약속은 내가 너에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신실하심의 약속이십니다. 그 모든 약속이 이루어질 때까지 결코 단 한순간도 너를 포기하거나 떠나지 않겠다는 하나님의 강력한 의지의 표명이십니다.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가장 중요한 사실은요, 이 약속이 일방적인 은혜라는 거예요. 야곱이 무엇을 잘해서 혹은 앞으로 잘할 것을 기대해서 주신 그 조건부 계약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야곱은 사기꾼이었고 도망자였습니다. 그는 이 약속을 받을 만한 자격이 전혀 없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먼저 찾아오셔서 먼저 약속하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믿는 복음의 핵심 은혜입니다. 야곱은 꿈속에서 상징을 보았지만 우리는 그 실체를 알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오십일 절에서 예수님께서는 나다나엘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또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사자들이 인자 위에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것을 보리라 하시니라. 그렇습니다. 야곱이 보았던 하늘과 땅을 잇는 유일한 사닥다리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죄로 인해 하나님께 나아갈 모든 길이 막혀버린 우리의 인생 가운데 예수님께서 친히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를 지심으로 하늘과 땅을 잇는 유일한 길이 되어주셨습니다. 우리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하나님 아버지께 나아갈 수 있습니다. 야곱은 돌베개를 베고 누워서 하늘로 향하는 길을 보았지만 우리는 우리 안에 성령으로 찾아오신 주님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날마다 하나님과 교제하는 베델의 삶을 살아갈 수가 있는 것이죠. 또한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주신 최고의 약속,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는 이 약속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성취되었습니다. 마태복음 일 장 이십삼 절에서 예수님은 또 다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고 증언하셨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다는 뜻입니다. 십자가에서 우리의 모든 죄를 해결하시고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야곱은 두려움 속에서 함께하겠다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지만 우리는 우리 안에 내주하시는 성령을 통해서 그 약속이 이미 성취되었음을 믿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야곱이 받은 약속이 그림자라면 우리가 예수 안에서 받은 약속은 실체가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야곱보다 더 큰 확신과 담대함으로 이 약속을 붙들 수가 있게 된다는 것이죠. 이 놀라운 은혜 앞에서 우리는 어떻게 반응을 해야 할까요?
하나님의 일방적인 은혜와 압도적인 약속을 경험한 야곱의 반응은 우리의 믿음의 삶이 어떠해야 한다는 것을 분명하게 보여줍니다. 광야에서 절망하던 야곱은 하나님의 약속을 통해서 인생의 전환점을 맞이했고 이제 그의 삶은 새로운 방향으로 나아가게 됩니다. 우리 또한 야곱의 반응을 따라서 우리의 광야의 믿음의 기둥, 나의 베델을 세워야만 한다는 것이죠. 첫 번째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심을 깨달아야 합니다. 잠에서 깬 야곱은 이렇게 고백을 했습니다. 여호와께서 과연 여기에 계시거늘 내가 알지 못하였도다. 그는 두려워하며 그것이 하나님의 집 베델이요 하늘의 문이라고 선포를 했습니다. 야곱의 문제는 하나님이 안 계셨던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함께 계심을 알아채지 못했던 것입니다. 우리 또한 마찬가지예요. 문제의 한복판에서, 고통의 현장에서 하나님은 늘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다만 우리의 영적인 눈이 어두워서 그 임재를 깨닫지 못하게 된다는 거죠. 그러므로 우리는 예배와 기도를 통해서, 말씀을 묵상하는 시간을 통해서 우리의 영적인 감각을 깨워야 한다는 것입니다. 매일 아침 하나님, 오늘 하루도 주님께서 저와 함께 계심을 믿습니다. 나의 직장과 나의 가정과 내가 만나는 모든 관계 속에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하며 영적인 눈을 뜨시기를 바랍니다. 그리하면 우리가 두려워했던 바로 그 장소가 하나님을 만나는 거룩한 베델이 될 것입니다. 두 번째입니다. 우리는 감격의 소원으로 응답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임재를 깨달은 야곱은 소원하며 구체적인 결단을 하게 됩니다. 여기서 우리는 야곱의 소원을 오해해서는 안 됩니다. 이것은 하나님과의 거래나 흥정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 만약 저를 지켜주시고 먹을 것과 입을 것을 주시고 무사히 돌아오게 해주신다면은 그때 가서 제가 하나님을 섬기겠습니다. 이런 조건부 신앙이 아닙니다. 원문을 자세히 보면 그 소원은 하나님의 약속에 대한 확신에 찬 응답입니다. 그는 이미 십오 절 말씀에서 약속하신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계셔서 나를 지키시고 나의 모든 것을 책임져 주실 것이기 때문에 나는 이렇게 살아가겠습니다 라고 결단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믿음의 선포입니다. 우리 또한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이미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영원한 생명과 모든 좋은 것을 약속받은 자로서 우리는 감격의 소원으로 응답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야곱의 소원은 세 가지의 구체적인 결단을 포함해서 이 또한 우리가 믿음의 신앙으로 고백을 해야 할 것입니다. 첫 번째, 여호와께서 나의 하나님이 되실 것이요. 주권에 대한 고백입니다. 내 인생의 주인을 나 자신에서 하나님으로 바꾸는 결단입니다. 나의 계획과 나의 의지, 나의 욕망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최우선으로 삼고 살아가겠다는 주권의 이양이 된다는 것이죠. 두 번째 고백입니다. 내가 기둥으로 세운 이 돌이 하나님의 집이 될 것이요.
예배의 고백입니다. 내가 하나님을 만난 이 자리를 거룩한 예배의 처소로 삼겠다는 결단입니다. 우리 삶의 모든 영역이 하나님을 예배하는 곳이 돼야만 한다는 것이죠. 주일의 공적인 예배를 소중하게 여기고 삶의 모든 순간에 기도로 하나님과 교제하며 예배자의 삶을 살겠다는 다짐입니다. 마지막 고백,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모든 것에서 십분의 일을 내가 반드시 하나님께 드리겠나이다. 청지기의 고백입니다. 이 소원은 하나님과 거래하려는 그런 시도가 아닙니다. 이것은 이미 받은 약속에 대한 믿음의 고백이자 감사의 표현입니다. 십일조의 핵심은 돈의 액수가 아니라 내 모든 소유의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 라는 신앙 고백에 있습니다. 내 시간의 주인이, 내 건강의 주인이, 내 재능과 생명의 주인이 하나님이심을 인정하며 가장 귀한 첫 부분을 구별하여 드리는 행위인 것이죠. 야곱은 아직 아무것도 손에 쥔 것이 없을 때 미래에 주실 하나님의 은혜를 믿음으로 바라보며 먼저 십일조를 소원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는 야곱처럼 인생의 광야를 걷고 있습니다. 두렵고 막막한 길 위에서 차가운 돌베개를 벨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바로 그 자리가 하나님을 만나는 베델입니다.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 사닥다리를 놓아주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가 너와 함께 있다, 내가 너를 결코 떠나지 않겠다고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 음성을 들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영적인 잠에서 깨어나 야곱처럼 고백하시길 바랍니다. 아, 주님이 바로 여기 내 고통의 현장에 함께 계셨군요. 그리고 감격의 소원으로 결단하시길 바랍니다. 주님, 이제부터 주님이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내 삶을 예배로 드리겠습니다. 내게 주신 모든 것을 하나님의 것으로 인정하며 살겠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두려움의 광야를 은혜의 베델로 바꾸어 주실 것입니다. 캄캄한 절망의 밤을 지나 약속의 아침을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이 은혜가 말씀으로 함께하는 모든 성도들의 삶 가운데 충만하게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가장 낮은 곳까지 찾아오시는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 홀로 광야에 서서 돌베개를 베고 누웠던 야곱의 모습 속에서 우리의 모습을 바라보게 됩니다. 하나님이 보이지 않은 것 같고 모든 소망이 끊어진 것 같은 절망의 밤을 지날 때 하나님을 찾기보다 원망과 낙심에 먼저 빠졌던 우리의 연약함을 고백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힘써 주님을 찾아서가 아니라 우리가 가장 비참하고 연약한 바로 그 자리에 먼저 찾아와 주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절망의 땅과 소망의 하늘을 잇는 유일한 사닥다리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셔서 하나님께 나아갈 길을 열어주시니 감사합니다. 예수님을 통해 하늘문을 여시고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약속하시며 어떤 상황 속에서도 우리를 떠나지 않으시는 임마누엘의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사랑의 주님, 이제 우리의 시선을 바꾸기를 원합니다. 우리 인생에 놓인 고통의 돌베개들을 더 이상 저주로 여기지 않고 바로 그곳에서 주님을 만나는 은혜의 제단으로 삼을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행위의 굴레에서 벗어나 먼저 받은 은혜의 감사함으로 기쁘게 섬기는 영적 선순환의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모든 광야가 하나님의 집 베델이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받은 그 위로와 사랑을 또 다른 광야에 있는 이웃에게 흘려보내는 축복의 통로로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우리와 동행하실 주님을 기대하며 우리의 참된 사닥다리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기도할 도구기도 제목은 양승훈 선교사님을 위하여입니다. 첫 번째, 양승훈 최연선 선교사님의 가정을 위하여 울산 지역에서 진행되는 베트남 선교사역이 하나님의 선하신 인도하심을 따라가도록 선교의 모든 과정에서 하나님의 지혜와 분별력이 충만하게 임하고 민감하게 깨달아 순종할 수 있도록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산다가 마을의 복음 진보와 울산 지역 선교 동원을 위하여 뿌려진 복음의 씨앗이 생명력 있게 드러나도록 마을 공동체와의 지속적인 관계를 지혜롭게 잘 유지하도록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육신의 질병으로 고통받고 있는 교회 식구들, 경제적 어려움을 겪는 식구들, 타지와 타국에 있는 식구들, 군 복무 중인 청년들, 우리 교회 다음 세대를 위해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한국교회와 세계 선교를 위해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끝으로 오늘도 주님과 깊이 교제하시는 하루가 되길 소망하며 각자의 기도 제목을 놓고 기도하시겠습니다.